그 이전에도 문제가 있었죠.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의 룸사롱의 왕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 그렇다고 봤을 때는 이 배신이라는 얘기는 그거 연관이 되지 않을까.
신문사에서는 강력계 형사가 저수지에서 발견됐으니까 무슨 사건이랑 연관된 게 아니냐, 사건을 은폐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 하면서 기자들이 달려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직 결혼 안 한 총각이고 하니까 여자 문제라고 기사를 내겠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동료 경찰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 형사가 평소 여자 문제로 괴로워했다며 이성 문제로 고민하다가 자살한 것 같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형사는 당시 사귀는 여자친구도 없었고 실종되기 2달 동안은 여자와 연락을 한 기록이 아예 없었습니다. 기사를 썼던 기자들은 이 형사가 여자 문제 때문에 자살했다는 내용을 강남경찰서에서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왜 사인이 나오기도 전에 자살이라고 결론 내렸던 것일까? 이 형사의 집에 동료 형사 2명이 찾아와 그의 행방을 물었는데 마치 가족이 이 형사를 숨겨둔 것처럼 집안을 두리번거리며 찾는 행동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 형사 아버지입니다.
계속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 내가 저한테 어떻게 했는데 배신을 하냐. 배신 소리를 한 10번도 더 들은 것 같아. 지가 배신을 했다고.
이 형사의 시신이 발견됐다는 연락을 받고 당시 형사 과장과 함께 차를 타고 충북 영동으로 내려간 아버지. 내려가는 내내 차 안에서 울고 계셨습니다. 그런 아버지에게 형사과장은 부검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건 사람을 2번 죽이는 일이라고 몇 번이나 강조했습니다. 처음에 이게 가장 가족들이 의문이었다고 해요. 뭐가 제대로 밝혀지지 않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자살이다, 여자친구 문제다 라고 마치 다 결정된 것처럼 다음날 이미 보도도 이제 나가서 기자들한테 확인해 봤더니 아, 그거 강남서에서 확인해 준 상황입니다 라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왜 이렇게 빨리 좀 결론을 지어서 내보내? 원래 뭐 경찰 관련된 게 나오면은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원래 이러는 건가요?
근데 그건 좀 이상하죠.
네.
왜냐하면 자기네 경찰 식구가 여자 때문에 자살했다 라고 하면 쪽팔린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럼 팀원 관리를 뭐 어떻게 했길래.
네.
근데 그걸 거꾸로 강남서 애들이 그런 얘기를 기자한테 떠들었다.
네.
그건 상식적으로 좀 너무 자기 치부를 내보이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건 경찰이 하기에는 굉장히 이상한 워딩입니다. 부검은 사람을 2번 죽이는 거니 하면 안 된다라고 경찰이 무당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뭐 무속인이나 종교인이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 부검을 늘 하는 경찰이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 후배가 죽었는데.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할 수는 있죠. 가서 보니까
네.
이거는 뭐 부검 안 해도 명확히 상이 나온 겁니다 라고 하면은 혹간할 수 있죠.
네.
근데 지금 가는 중간이잖아요.
네.
가는 중간에 어떻게 알아요? 이게 자살인지 아닌지.
동료 경찰이 이상한 워딩을 하나 해요. 그러니까 이거 추후 사건이 벌어진 한참 후에 취재를 하면서 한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때는 사망 안 했었어요. 사망한 것도 몰랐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용준 형사가 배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교통사고를 당하고 연락이 안 되는 것만 알았고 그때는 사망 안 했었다. 그러니까 본인이 언제 사망을 한지를 그러니까 확인을 시점을 알고 있었다는 이 순서를 알고 있었다는 식으로 좀 들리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7일 날 사라졌어요. 병원에서.
네.
근데 시체는 29일 날 발견됐어요.
네.
그렇죠? 그때는 사망 안 했다는 게 어느 때죠? 27일을 말한 건가요? 사고가 난 때를 말한 건가요?
그러니까 차를 가지고 내려가면서의 시점에서는 그때는 사망을 안 했었다.
그렇죠. 어떻게 알죠, 그걸? 그죠? 바로 죽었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그때는 사망 안 했어요. 사망한 것도 몰랐어요. 이 얘기는. 그러니까 뭔가 이 느낌을 정확한 워딩을 눈앞에서 들어야지 되겠는데 이 말은 되게 이상하죠.
네. 네.
누가 들어도 뭐지?
네. 하여튼 묘한 워딩이 있어서 좀 말씀을 드렸고, 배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그렇죠. 예.
이 시점이 이제 2009년인가부터 2008년부터 정확하게는 해서 2009년까지 이 강남 특히나 또 역삼지구대 관련해서 근처에 있는 유흥주점하고 결탁된, 그래서 무더기 징계를 받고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이제 뭐 뉴스 보도를 통해서 좀 나온 시점이고 그 바로 직후예요. 그래서 바로 직후인 상황이고, 배신을 했다라는 워딩 때문에 사실 많은 일반 시민들 분들께서 강남서, 역삼지구대, 유흥주점, 배신 이런 것들의 키워드를 가지고 하나의 좀 스토리를 그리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배신이라는 단어를 굳이 왜 지금 이 이용준 형사가 내려가서 배신을 했다라는 말을 할 이유가 없는 상황에서 자꾸 배신을 했다라고 이 형사가 얘기를 했을까?
우리는 강남 역삼지구대 강남서 얘기를 작년 재작년에 많이 들었습니다.
버닝썬 관련돼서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크게 다 터지고 거기 싹 깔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 이전에도 문제가 있었죠. 이경백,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의 룸사롱의 왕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 뭐 수천억의 자산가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 그게 그 근처에서 그 시기에 계속 논란이 됐던 사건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다고 봤을 때는 이 배신이라는 얘기는 그거 연관이 되지 않을까. 하필 또 역삼지구대에서 사건 자료를 복사해 갔다.
네.
그럼 맥락상 그 얘기가 아닐까라는 느낌은 들죠. 근데 정확한 몰라요.
네.
근데 만약에 이 형사의 아버지가 정확히 들으신 게 맞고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면은 그와 연동이 됐고 하필 또 죽기 전, 아니 마지막 날 술을 마신 사람, 술을 마신 장소, 술 마신 사람 다 그와 연관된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렇게 연동을 시켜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이용준 형사가 생전에 다른 팀 형사에게 강력반은 2인조로 움직이는데 자기는 조장이 없다. 저는 왕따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적성에 안 맞아서 지구대 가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었다고 하고요.
지금 이것은 뭔가 심각한 팀 내부에 문제가 있는 건 맞는 것 같다. 이거 조장이 없다, 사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용준 형사 시신이 발견되기 전날 수상한 정황을 목격했다는 목격자가 있었는데요. 어떤 목격담이었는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새벽이었습니다. 저수지 바로 앞에 살고 있는 할아버지는 자신이 일할 때 쓰는 도구들을 차에 넣고 정리 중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깜깜한 저수지 반대편에서 으악하고 남자 비명소리가 들려왔다고 했습니다. 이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는 할아버지. 하지만 다음날 저수지에서 시신이 발견됐다는 소리를 듣고 새벽에 들었던 남자의 비명이 생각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신이 발견된 날 저녁, 저수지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수상한 검은색 차량도 봤다고 했습니다. 당시 사건을 담당했던 영동서 형사들에게 자신의 목격담을 이야기하면서 타살인 것 같으니 수사를 해보라며 몇 번이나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당시 사건 담당 형사는 수사를 하지 않았을 리 없다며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당시 이 형사의 교통사고는 졸음운전에 의한 단독사고로 결론 지어졌지만 지금의 전문가는 다른 의견을 들려줬습니다. 졸음운전으로 사고가 난 차량은 대각선으로 한쪽 부분만 부딪혀 파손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형사의 자동차는 세 면이 다 직각으로 부딪혀 파손된 상태라는 겁니다. 전문가의 의견과 목격자들이 봤다는 검은색 자동차는 혹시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 이 형사의 사인을 익사로 판명하게 된 부검 결과인 폐에서 발견된 플랑크톤도 다시 들여다보면 석연치 않다고 했습니다. 부검 감정서에는 플랑크톤이 폐에서만 발견되었을 뿐 간과 신장, 심장에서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법의학자는 만일 이 형사가 살아있는 상태로 저수지에 빠졌다면 심장이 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폐에 들어간 플랑크톤이 혈관을 타고 간과 신장, 심장에서도 발견돼야 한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이 형사의 시신에서 검출된 플랑크톤의 종류 중에는 바다에서만 서식하는 디틸륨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담수, 즉 저수지에선 발견되지 않았던 플랑크톤이 왜 발견된 것일까? 하지만 황당하게도 국과수에서는 결과를 옮겨 적는 과정에서 오타가 났을 뿐 실제 발견된 것은 아니라는 의견을 보내왔습니다.
이 형사의 가족과 지인들은 그가 실종되기 전날 역삼지구대에서 복사했던 수사기록 서류 역시 의심스럽다고 했습니다. 2010년 당시에는 강남 지역 경찰과 유흥업소 업주들의 유착 의혹이 대대적으로 확산되며 기사에 오르내리던 시기였습니다. 다른 친구는 이 형사에게 이런 말을 들은 적도 있었습니다. 윗선과 유착된 유흥업소에서 뇌물이 들어왔는데 윗선에서 형사들에게 현금으로 나눠줬다는 겁니다. 이용준 형사가 실종되기 전날 역삼지구대에서 복사했다는 사건 기록, 그리고 그가 부산으로 향했던 이유가 혹시 경찰의 비리와 관련된 것은 아니었을까? 2020년 현재까지 사건은 의문으로 남아있습니다. 네, 당시 여러 가지 사건 진실 관련된 의혹들을 살펴봤습니다. 먼저 이제 증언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살던 가구 세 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두 가구가 당시 이상한 검은 차가 들락날락 거렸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그 중에서 한 할아버님께서는 의악하고 비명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자신은 아, 이거 아무래도 너무 이상하다, 이거 타살이구나 싶어서 형사한테 몇 번이나 타살 조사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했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영남서에서는 이 주변에 있는 세 채 가구에 대해서 탐문조사를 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뭔가 이 의심스러운 점이 있으면 최소한 수사하는 성의라도 보였어야 되는데 성의도 안 보였다.
네.
영동서 애들은.
네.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은 자살이라고 결론을 지어놓고 다른 것은 결국 확인하지 않았다. 이게 타당한 결론이 되겠죠.
네, 영동서 같은 경우에는 동기가 사실 이용준 형사와 그렇게 뭐 결부돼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수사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방향성에 대한 동기가 전혀 없는 곳인 상황이고, 사실 강남서가 처음부터 와서 부검 아마 안 된다라고 이제 거기까지 들어와 가지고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또 여자친구 얘기도 했고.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음모론으로 보면은 어떤 거대한 흐름이 시작되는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는 쪽은 사실 강남서일 확률이 좀 더 높은 뭐 그런 상황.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영동서는 그 아이디어 힌트 때문에 굳이 할 동력을 잃었고, 그리고 만약에 그러면 수사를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강남서 형사들의 의견을 거슬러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건 부담스럽죠.
네.
영동서에서는. 그러니까 좋은 게 좋다고 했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검은 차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검은 차 이야기가 이 지금 사건에서 세 번 등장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주민들의 목격, 그 저수지 근처로 왔다 갔다 할 때 한 번은 등장하고, 나머지 한 번은 이 병원 앞에서 택시기사가 이 이용준 형사가 갑자기 사라져버린 병원 앞에서 주차되어 있는 검은색 차량이 주차되어 있다라는 목격담을 한번 얘기를 하고요.
영동 같은 작은 데의 병원에는 외지차가 들어오면은 상당히
네.
눈에 띄는.
눈에 띄고 기사들도 민감하게 반응해요.
네. 네.
그래서 이것은 기억이 비교적 정확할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서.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건 차량에 직접 등장하진 않지만 교통분석가가 이 반파된 차량을 보고 옆에 붙은 도료를 보고 이렇게 이 지금 묻어있는 검은색 물체와 부딪혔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최근에 네.
검은색 도장을 한 어떤 차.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검은색이라는 게 세 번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중요한 길목 길목 길목에서요. 이건 어떻게 저희가 분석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이용준이 사라진 게 27일인데 이틀 하루 반 동안 뭐 했느냐? 그 차에 있었겠지. 그 차로 해서 뭔가를 했겠지. 그리고 그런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후에 거기에 갔다가 예, 그러면 다 설명이 되는 거죠.
저수지. 네.
빈 곳이 메워진다는 거예요.
자, 이 또 폐에서 나온 플랑크톤의 성분을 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문제가 이제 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어떤 그 법의학자 분석에 의하면은 숨을 쉬는 동안에는 어쨌든 이게 돌기 때문에 계속 심장이 뛰는 동안에 폐에 물을 먹었다면 그 폐 주변에 있는 간이나 신장, 그다음에 심장 쪽으로도 조금씩 플랑크톤이나 어떤 그런 물질이 이동을 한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이 사람은 폐에만 있고 그쪽으로 안 번진 거 보니까 이렇게 숨을 그 안에서 계속 쉬면서 뭐 이런 상황은 아니었던 것으로 또 보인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담수에는 서식하지 않는 디틸리움이 국과수 소견서에 적혀 있어서 이거 어떻게 이게 나왔냐라고 물어봤더니 아, 잘못 기입했습니다. 디틸리움 안 나왔습니다라고 이렇게 오류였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뭔가 보고서 써놓고 잘못했어 쭉 지우고 이럴 수 있는 게 부검감정서예요? 그런 부검감정서 누가 믿어요 그러면?
이걸로 사실 뭐 재판도 이게 판정이 되고 그런 중요한 서류인데 네.
그렇죠. 지금 이춘재 사건에서 윤모 씨 8차 사건에 부검감정서가 개판이어갖고 지금 그 20년 동안 갇혀갖고 막 이거를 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걸 이따위로 대답한다. 이건 당연히 징계를 받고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이 상황이고, 이게 오기였다고 보면은 그 검사실에 그 검사원이 했던 몇 년 전 것부터 다 검사를 해보고 실제로 오기가 있었느냐, 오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냐라고 보면은 오기를 믿어줘요.
네. 네.
근데 이것만 오기 됐다.
이것만 했다.
그럼 아닌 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그래서 왜 이용준 형사의 목 뒤와 코에서 이게 나고 왜 이 상황이 됐냐는 걸 설명을 할 때 이게 나온 건 그거예요.
네.
아, 이게 빠져서 허우적거려서 죽은 게 아니라
네.
아마도 어떤 바닷물이 들어가 있는 데에 혹시라도 잡혀갖고 물고문 같은 걸 당해서 죽어야지 이 상황이 된다라는 걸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게 바로 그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네. 네.
왜?
폐에만 있어. 그럼 폐에만 있다면 폐에만 물이 들어간 상태에서 죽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것이 심장에서 돌기 전에 죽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폐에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상황이라고.
네.
그죠? 그럼 이것은 그게 아니야. 물에 빠져갖고 막 허부적거려갖고 하려고 하면 이 들어가서 물이 돌고 뭐 이래면은 그것이 아닌 상황이라면 이것은 이 사람이 이용준이 죽은 상황은 폐에만 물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 말씀.
그리고 그게 바닷물이 있는 어떤 물에 담궈져 있는.
그렇죠. 그래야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횟집 뭐 아니면 그런 이런 얘기를 좀 추정입니다 한 건 그것 때문에.
네. 네. 네.
왜냐하면 충북 영동은 바닷가에 너무 멀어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 말씀을 드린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횟집 어항 같은 데다가 물고문을 했다.
예, 그래야지 이게 모든 게 맞아 들어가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키워드, 배신했다. 우리를 배신했다. 저는 그 왕땅가 봅니다. 라는 이용준 형사의 이야기. 그다음에 서둘러 자살로 종결하고 부검은 안 된다고 극구 말리던 강남서, 부실한 수사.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은 당시 뭐 유흥으로 비리 있었던 부분까지 해서 사실 들으시는 분들은 한 가지 생각밖에 지금 거의 안 들 수밖에 없는 상황적인 지금 연결이 계속돼서 추정이 그렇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그 새벽 3시까지 술을 양주 3병을 먹었다고 했던 그날 그 정보원 정 씨의 워딩입니다. 그 사람 워딩에 따르면은 이용준 형사가 술을 먹다가 잠깐 누가 불러서 나갔다 룸 밖으로 나갔다 다시 들어왔다고 해요. 부른 사람 누구냐고 했더니 거기에 이제 그 관리를 하는 전직 형사가 거기에 지분을 넣어서 그 룸을 일정 정도 소유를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이 불러서 야, 네가 짬밥도 안 되는 애가 여기서 왜 먹고 있느냐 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때 이후로 갑자기 표정이 굉장히 좀 침울해졌었다, 이용준 형사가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공간이라는 곳이 형사들이, 그러니까 짬도 안 되는 애가 여기서 술을 먹느냐 이 얘기는 형사들이 돈을 90% 95%는 안 내고 그냥 와서 공짜로 이런 식으로 술을 먹고 가는 곳인데, 야 27살인 네 짬도 안 되는 애가 뭐 그걸 누리려고 해? 라는 식으로 지금 해석이 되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나가면
네.
얘가 왜 왔지? 뭔가 냄새 맡으려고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지분을 넣은 전직 그 경찰의 입장에서는 네.
경찰들이. 그렇죠. 그렇게 의심했을 수 있다고 논리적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용준이 갑자기 타깃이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쪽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논리적으로.
네. 자, 어쨌든 뭐 저희 크라임에서는 이 정도로 좀 이 사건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저희는 이 사건을 오늘 이 방송을 하면서 닫지만 이 사건의 수사는 아직 열려 있어야 한다라고 저희는 믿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크라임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크라임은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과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프로파일링 콘텐츠 듣고 싶으시면 설명란에 주소 클릭하셔서 팟빵 프로파일러 배상훈의 크라임으로 오시면 됩니다. 교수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